I gave you my heart.
야, 이게 뭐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이야? 3, 4, 5, 6, 7, 8, 9. 뭐야, 10장이라고 했는데 9장인데? 여기 있네, 10장. 자, 10장 도전이야. 아주 10장 도전인데. 자, 오늘 몇 개나 붙일 수 있을지, 10장 중에. 내가 볼 땐 첫 번째 무조건 터지는 게 막 해가지고. 한 칸 이거 안 채워도 그냥 가는 거야. 바로 가봐. 자, 타. 오케이, 1복 좋다. 가자. 여기서, 막스는 막스를 가봐. 자, 막스는 막스 가자. 이것도 배율이 중요해. 김민재, 이재성, 자네, 그 다음에 이재성, 김민재. 요렇게 가봐. 자, 왼쪽으로 갈 때 쓱 눌러. 자, 지금 쓱 누르면 필립 막스 5강에 바로 하나 타? 그치, 이거 바로 나오잖아. 네베스 가는 거야. 내가 볼 때 이거 붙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자, 이런 방법을 넣는 것도 이게 딱 그 배율이 중요해. 양쪽 사이드 그 딱 똑같이 김민재 넣었지. 그 다음에 권창훈 넣어. 그럼 또 이재성, 그 다음에 권창훈, 그 다음에 김민재를 넣어줘. 자, 바로 가봐. 후뱅 뭐야 이름. 탁. 붙네. 네베스. 두 개 붙였고. 자, 다음에 비사카. 이거는 뭐 터진다고 봐야 돼. 터질 가능성이 높아. 자, 이용을 이용해보자. 이용을 두 개 넣고 진유랑 이용을 넣어. 오케이. 자, 여기에서 이제 뭐 한 번 튕기고, 아니야, 이번엔 두 번 튕기고 가봐. 똑같이 가지 말고 두 번 튕기고 가. 자, 이용을 이용해보자. 자, 바로 가봐. 완비사카가 태클 걸었어. 누가 이기나 보자. 탁! 와, 오케이. 여기선 깨질만해. 내가 볼 때 이거 붙는 라인인데? 아, 이것도 중요하지. 김신욱 넣고, 김영권, 김신욱, 김신욱. 또 강신이의 또 방법. 이렇게 딱 이쁘잖아. 그 양쪽, 헤딩으로 김신욱의 뚝배기로 조져주는 거야. 자, 오케이, 오케이. 과감하지, 과감하지. 자, 파티. 토마스 파티랑, 파티 한번 열어봐. 김신욱 헤딩골 넣고 파티 연다는겨. 딱 맞잖아. 김신욱 헤딩골 넣고, 같이 파티하자. 자, 파티 한번 해보자, 우리. 자, 바로 가봐.
자, 오카 여기서 탁! 아, 터지네. 막 들어가가지고. 자, 이건 그냥 무조건 붙는 거지, 그렇지. 자, 가봐. 자, 요거는 그냥 바로 붙는 거 아니겠어? 탁. 야, 이거 깨졌네. 권창훈. 권창훈으로 도배. 자, 한 명으로 똑같은 애로. 그치, 그치. 확률 진짜 개 쓰레기인데, 지금. 자, 이제 붙여보면 되잖아. 여기서 권창훈 다 써가지고. 아, 3카가 연속 3번 터지면 좀 오바지. 바로 가봐. 자, 요거는 붙어줘야 돼. 탁. 그렇지. 이거 붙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막스로 막 써, 그냥. 자, 여기서, 스털링, 스털링, 권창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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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털링. 자, 끝에가 똑같고 가운데가 다 똑같아. 자, 끝에 양쪽 서로가 똑같고 가운데끼리 똑같아. 자, 이대로 가는 거야. 요건 튕기지 말고 바로 가.
가르 선생님 어서오세요.
자, 바로 가봐. 자, 막스 그냥 바로 5강. 탁. 야, 막스 거 막으려면 또 조현우가 필요하단 말이야. 조현우 2개. 에데르송 골키퍼 조합. 이번엔 골키퍼만 넣어봐. 7개 가지. 자, 이번엔 골키퍼 조합. 조현우 2개 넣고 에데르송 가운데 넣어봐. 색깔 이쁘잖아. 자, 여기서 바로 가봐. 자, 이거 바로 그냥 쓱 붙여보자. 타. 그렇지. 나도 몰라. 그냥 막 조합이야. 눌러. 생각하지 말고 쓱 눌러봐. 자, 오, 탁. 야, 완비사카는 아예 붙을 생각을 안 하는데, 얘는? 자, 그냥 바로 가. 이거는 생각 없이 가. 자, 바로 가봐. 탁. 야, 이거 너무 많이 깨졌는데?
Like a Hellcat.